안녕하세요. 신퓨처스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신퓨처스 차트 보시면 이십구 퍼센트 넘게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차익실현 매물이 나오지 않고 계속해서 탄탄하게 주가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신퓨처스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전체 물량의 약 사십오 퍼센트를 재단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재단의 지갑 주소에 들어가 보면 신퓨처스 백육십만 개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근데 최근에 신퓨처스 재단 지갑 주소 보시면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삼십일 초 전, 이 분 전, 뭐 칠 분 전 계속해서 거래소로 이 빠르게 물량 이동시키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동을 시키고 있는 이유는 단 하나죠. 바로 매도를 하기 위해서인데요. 지금 신퓨처스에 옮겨진 물량들의 대규모로 lockup 해제 이벤트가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다 보니까 매도를 하기 위해 지금 물량 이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신퓨처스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십이월 달에 이 물량들을 영 점 일이 달러에서 presale로 매집을 했어요. 지금 환율로 따지면 백칠십칠 원인데요. 이 말인즉슨 지금 신퓨처스 재단 입장에서는 지금 팔십 퍼센트가 넘게 손해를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 지금 가격에서 매도를 하지 않을 거고요. 아무리 못해도 백칠십칠 원, 이 평균가 이상까지는 주가를 올린 다음에 던질 거예요. 그 시점이 바로 lockup 기간이라고 보고 있고 이미 상승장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 상승 많이 남아있고요. 주의하셔야 될 점은 lockup일이 지나면 재단이 이 물량을 더 이상 들고 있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바로 물량 정리를 할 거고요. 그 즉시 주가는 빠져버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lockup 일정에 맞춰서 재단 목표가에는 매도를 하셔야 되시고요. 네, 그래서 신퓨처스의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 목표가 제가 알고 있는데요. 이 정보는 극비 정보이다 보니까 영상에서 공개하는 순간 채널 삭제 위험이 있어서 제가 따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신이라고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그 즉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이고 선착순 딱 오십 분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빠르게 요청하셔서 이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제가 안내해드리는 목표가에는 무조건 매도를 하셔야 되세요. 왜냐하면 보통 lockup 기간 동안에는 이런 식으로 크게 폭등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 스타크코인은 이 상장 이후 육십 퍼센트가 넘게 빠졌다가 lockup일인 일주일 만에 무려 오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근데 보시면요, lockup일이 지나게 되면 재단 입장에서는 이 물량을 더 이상 들고 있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바로 물량을 매도하고 그 즉시 주가는 이런 식으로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자칫하다가는 lockup일 이후에는 큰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lockup 일정 안에 재단 목표가에는 무조건 매도를 하셔야 되십니다. 네, 그래서 신퓨처스 지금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주가가 크게 펌핑이 될 거고요. 지금 재단은 물량을 빠르게 매도하기 위해 거래소로 옮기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최대한 지금이라도 저점 잡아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당연히 어, lockup 일정과 재단 목표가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이 정보는 극비 정보이다 보니까 영상에서 공개를 하는 순간 채널 삭제 위험이 있기 때문에 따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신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바로 그 즉시 알려드릴 거고, 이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전혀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액을 투자해서 단기간 큰 수익을 내는 코인 신흥 부자들이 탄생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시바이누를 단돈 구백만 원을 투자해서 사백 일 만에 칠조 원이 된 거부가 나타났고요. 사백만 원치를 투자해서 일 년 만에 일조 팔천억 원이 만들어지고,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는 등장하자마자 이십사 시간 만에 이천사백 퍼센트 넘게 폭등하는 등 지금 이런 식으로 신흥 부자들이 탄생하는 코인 시장은 기회의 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모든 코인들이 다 기회는 아닙니다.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코인들은 이미 다 끝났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자, 그럼 그런 알짜배기 코인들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선정할 수 있는지 제가 그 방법을 좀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우선 알짜배기 코인들을 아는 방법 첫 번째는 먼저 상장 예정이 되어 있는 코인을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은요, 코인베이스나 아니면 비엑스 등 다양한 거래소들에 상장은 되어 있지만 아직 국내와 오케이엑스, 바이낸스에는 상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코인은요, 상장이 되면 될수록 이 희소성이 떨어지면서 그 상승의 폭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상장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 종목을 미리 지금부터 선점을 하신다면 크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세력 매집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왔는데요. 자, 지난 삼 년 동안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이 무려 십조 원에 달하고요. 계속해서 지금도 주가가 횡보하는 와중에 세력들은 바닥에서 물량을 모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력 물량이 많이 들어온 만큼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단기 폭등이 이미 확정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을 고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저스트코인은 시가총액이 천억 원 미만인데요. 이 종목의 세력 매집이 포착이 되자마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들을 단기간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을 보이고요. 오늘 알려드릴 종목도 시가총액이 가볍기 때문에 한번 쏘기 시작하면 미친 듯한 상승을 만들어낼 종목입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은 신흥부자가 탄생하는 기회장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종목을 빠르게 선점하신다면 여러분들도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정리를 하자면 국내뿐만이 아니라 바이낸스 오케이엑스까지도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장할 때마다 큰 폭등을 만들어낼 거고요. 세력 매집 물량이 무려 삼 년 동안 십조 원이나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주가가 올라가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정말 가볍게 날아갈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제가 어렵게 찾은 만큼 여러분들께 책임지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따로 개인 번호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저점 잡아드리면서 최종 목표가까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셨다라는 것 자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거고, 이 기회를 잡고 안 잡고는 여러분들의 몫에 달려있지만 제가 확실하게 말씀해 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손실 보지 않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종목 이름과 저점 그리고 목표가 깔끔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와 계속해서 소통을 하면서 이 급등주 정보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하는 이 소통방에 입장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이름 받는 것과 그리고 소통방 함께 하시는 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무료로 도움 받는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보 공유 받으셔서 큰 수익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